2023년 6월 16일 상한가 특징주 다산네트웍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 소식에 이틀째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산네트웍스의 시가총액은 2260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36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모헨즈입니다. 레미콘 제조 및 판매에 관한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인데요. 오늘 특별한 사유 없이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모헨즈의 시가총액은 628억 원입니다. 다음은 동국홀딩스입니다. 분할 재상장 첫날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동국홀딩스의 시가총액은 2008억 원입니다. 거래대금은 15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우딘퓨쳐스입니다. 2차전지 충방전기 제조사 갑진과 협업 소식에 이틀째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아우딘퓨쳐스 시가총액은 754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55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상한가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두 종목이 더 있었네요. 예, 파멥신 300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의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파멥신의 시가총액은 942억 원입니다. 거래대금은 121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CBI고요. 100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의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CBI의 시가총액은 920억 원, 거래대금 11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하나, 둘, 셋, 넷, 다 6종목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알비케이그룹이고요. 제2차 우크라이나 재건회의 개최 예정 소식 속에 재건사업 수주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알비케이그룹 9.94% 상승하였습니다. 알비케이그룹 시가총액은 604억 원입니다. 다음은 씨케이에이치고요. 운영자금 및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확보 목적으로 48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 8.64% 상승하였습니다. 씨케이에이치의 시가총액은 269억 원입니다. 다음은 레이저셀이고요. TSMC 레이저 reflow 납품 기대감 관련 기사, 또 SK 하이닉스의 납품 기대감으로 6.19% 상승하였습니다. 레이저셀의 시가총액 914억 원입니다. 다음은 현대 에버다임입니다.
제2차 우크라이나 재건회의 개최 예정 속에 재건사업 수주 기대감 부각이 되고 그로 인해 우크라이나 재건 및 건설기의 테마 상승 흐름 속에 현대에버다임 4.47% 상승하였습니다. 현대에버다임의 시가총액은 1,483억 원입니다. 다음은 동국제강입니다. 인적 분할 후 재상장 첫날 급등하였습니다. 동국제강의 시가총액은 7,362억 원, 3.1% 상승하였습니다. 시간에서. 다음은 샘표식품이고요. 샘표식품. 천일염 품귀현상 지속에 따른 천일염 이력제 의무화 소식 속에 소금 천일염 관련 음식료 업종 테마 상승 흐름 속에 샘표식품 시간에서 2.67% 상승하였습니다. 샘표식품의 시가총액 1,880억 원입니다. 다음은 삼부토건이고요. 제2차 우크라이나 재건회의 개최 예정 속에 재건사업 수주 기대감 부각 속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상승 흐름 속에 삼부토건 2.56% 상승하였습니다. 삼부토건의 시가총액은 5,782억 원, 거래대금은 2,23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딥노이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AI 훈풍 속에 사상 최고치 갱신 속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테마 상승 속에 딥노이드 2.22% 상승하였습니다. 딥노이드의 시가총액 1,131억 원입니다. 다음은 대모입니다. 제2차 우크라이나 재건회의 개최 예정 속에 재건사업 기대감 부각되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의 테마 상승 속에 대모 1.82% 상승하였습니다. 대모의 시가총액은 1,283억 원입니다. 1,235억 원입니다. 다음은 우리산업이고요. 8조 원 규모 5만 그린수소 플랜트 수주 및 신재생에너지 시장 확대 기대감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우리산업의 시가총액은 1,689억 원입니다. 다음은 CNT85 라는 종목이고요. 휴스틸과 29억 원 규모 설치 공사 계약 소식에 1.44% 상승하였습니다. CNT85의 시가총액은 661억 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간의 특징 살펴봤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차주에 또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